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담한 전원마을입니다. 아, 이 부동산은요, 바로 저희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있는 지역과 바로 접해 있는데요. 그래서 이 부동산에 아주 좋으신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시골에는요, 이웃이 소중하죠. 좋은 이웃이 있는 것은 아주 삶의 질을 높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로는 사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고요. 전기시설, 상수도 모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건축을 하면 되는데요. 저기 보고 계시는 저 산 있잖아요. 가을이 되면 아주 예쁜 단풍으로 뻘긋뻘긋 빨갛게 물드는 그러한 데입니다. 주변이 소나무로 가득하고요. 바로 지금 보시고 계시는 옆에 붙어있는 여기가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아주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빨갛게 된 모습이고요. 총면적은 사백이십칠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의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면적 사백이십칠 평 중에 사십 퍼센트의 바닥 면적으로 사 층까지 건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 지역은 이제 제가 계획관리지역으로 했죠. 그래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니까요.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모두 가능하고요. 일종, 이종 근생 모두 가능합니다. 어, 사백이십칠 평 중에서 어, 총 면적 사백이십 평 중에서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면적을 바닥 면적으로 해서 사 층까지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어, 괜찮은 지역이죠. 계획관리 지역이요. 어, 각종 인허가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주변에는 이제, 어, 전원주택이, 어, 둥지를 틀어 있고요. 저희 마을은 아주 살기가 좋습니다. 강릉 경포대 바닷가가 칠 분밖에 걸리지 않죠. 아산병원 종합병원이 팔 분, 강릉 아이씨가 칠 분 정도 걸리고요. 아주 교통망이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기자기한데요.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듭니다. 어, 여기서 강릉 케이티엑스까지는 승용차로 한 십 분 정도 걸리고요. 강릉 아이씨까지도 칠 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양호한 교통망입니다. 저희 꿀벌아고마워 사무소가 바로 접해 있는 토지 계획관리 토지 총면적 사백이십칠 평입니다. 좋은 인연으로 되시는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총면적은 사백이십칠 평이고요. 주변이 소나무로 가득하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런 지역입니다.
강릉 경포대도 칠 분, 아산병원 팔 분, 강릉 아이씨 칠 분. 아주 마을의 인심이 후하고 사람들이 아주 좋습니다. 저희 꿀벌 공인중개사 주변에 있는 분들은 모두 다 좋으신 분들에서 정말로 귀농귀촌을 하신다든가 새로 오신 분들은 만족하실 겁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